네, 안녕하세요. 민트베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먼저 이렇게 있고요. 근데 되게 적게 산, 되게 많이 사진 않았어요, 둘이. 일단은 요거를 샀고요. 선물 봉투 있고요. 요거 이거는 다섯 개가 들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커피 스틱을 샀습니다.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어, 샀고요. 그리고 얘는 도일리페이퍼 백 매짜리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드레싱 소스통인데 요거는 목공풀 넣어놓고 사용하려고 샀습니다. 그리고 요건 미니 지퍼백, 요거 투명 지퍼백을 구매를 했고요. 천 원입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는 자일리톨 껌입니다. 총 두 개 있고요. 네, 이렇게 샀고요. 이렇게 해서 다이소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